트럼프가 이런 얘기 했었죠. 당선되고 나면 하루 만에 전쟁은 끝내도록 하겠다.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공언했었고, 이런 가운데 현재 시간으로 대선 다음 날인 칠 일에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통화를 했다는 현지 보도가 나오기도 했었습니다. 러시아 측에서는 이 사실을 부인한 상태고, 트럼프 측에서는 송권 본부장님, 맞다 아니다 얘기가 없어요.
네. 네.
어떻게 된 건가요?
아마 이제 전략적으로 그렇게 반응을 할, 하고 있을 수도 있고, 왜 그러냐면 아직은 대통령, 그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대통령 당선인도 아니에요.
네.
선거인단을 확보를 했고, 그 십이월 십칠일 날 선거인단이 투표를 해야지 최종적으로 이제 대통령 그 당선자가 되는 것이죠.
네. 음. 정확하게 말씀하면 네.
예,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그렇게 되는 것인데, 어쨌든 이제 당선인 입장에서 통화를 했을 가능성도 있고, 이 보도를 어, 지금 크렘린에서는 그, 그 러시아에서는 이것이 이제 부인을 하고 있는, 있는 것이고, 어, 트럼프 당선인은 그 긍정도 어, 부정도 하지 않고 있는 건데, 이게 워싱턴 포스트가 그 보도를 한 측면에서
예.
네.
저는 좀 신뢰성이 있지 않나 싶어요. 그리고 그 전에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십사 시간 내에 종식시키겠다는 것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압력으로 하겠다는 거였죠. 그 지원을 끊어서, 지원을 끊어서 전쟁을 종식시키겠다고 했는데,
네.
네.
이번에는 만약에 푸틴과 직접 통화를 했으면은 푸틴에게도 지금 압력을 가하는, 그래서 더 이상 전쟁을 확대하지 말라고 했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지금 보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음. 그쵸. 예.
그러면 양쪽을 겨냥해서 전부 다 전쟁 종식을 위해서 활동을 시작을 했다. 그런 측면도 있다고 봐야 되겠죠. 그 통화가 사실이라면.
네.
사실이라면.
예.
네.